예, 우리 교회는 행복한 교회가 되기를 꿈꿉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들에게도 이 행복을 전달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대한민국 살기 좋은 나라다 했습니다. 전 세계 경제 대국 10위 안에 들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행복하지는 않다는 거예요. 돈은 많은데 행복하지는 않습니다. 61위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 우리 교회가 행복한 교회가 돼서 우리 주변에 예수 믿지 않는 사람에게까지 그 행복이 나눠지고 전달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2022년 우리 교회에 실천사항이 3개가 있습니다. 우리 따라하겠습니다. 크게 웃으세요. 행복하다고 고백하세요. 행복을 이웃에게 나누세요. 우리 옆분들하고 인사합니다. 이거 다 못 외우셨을 거니까 제가 하나씩 불러드립니다. 우리 옆분들하고 인사하세요. 크게 웃으세요. 행복하다고 고백하세요. 행복을 이웃에게 나누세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요, 부활의 종교라고 말하죠. 부활의 종교 무슨 말입니까? 소생, 이 부활이라는 건 기쁨, 축제, 다시 사람, 이런 거죠. 물론 부활이 있기 전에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이 전제됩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의 고난은 반드시 부활로 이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부활 없는 고난은 없어요. 고난은 그 고난 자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부활로, 축제로 다시 살아남으로 바뀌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2장 10절에 말씀하는 게 뭐예요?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하는 말이 모든 백성을 위한 큰 기쁨의 소식이라. 모든 백성을 위한. 이방 사람이든 유대인이든 가난한 사람이든 부유한 사람이든 모든 백성을 위한 큰 기쁨의 소식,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이 소식, 다시 말하면 우리에게 행복한 소식, 축제의 소식을 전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문제는 성도조차요, 오해할 때가 있어요. 목사님, 웃을 일이 있어야 웃지요. 아니, 내가 미쳤습니까? 웃을 일도 없는데 웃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예, 제가 심방을 갔는데 한 집사님이 심방 예배가 끝난 다음에 그런 말씀하시는 거예요. 목사님, 삶에 의미가 없어요. 목사님, 삶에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 그분은 재력도 있고요, 애들도 잘 됐고요, 남편도 안수 집사님이에요. 뭐 속썩이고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런데 삶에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재미가 없다는 거예요. 목사들이 그런 얘기 들으면 가슴이 철렁하거든요. 이게 또 무슨 딴 생각하실까 봐.
그래서 제가 얘기가 끝나고 나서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도 그럴수록 믿음으로 크게 웃으세요. 아멘? 남의 얘기라고 아멘 잘하셨는데 본인 그런 상황인데도 아멘 잘하셔야 됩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크게 웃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사야 61장 3절에는 이렇게 선언하는 거예요. 무릇 시작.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게 하며 기쁨의 기쁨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말이 길어서 읽었는데도 뭔지 자꾸 잊어먹어요. 근데 무슨 말이냐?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들에게, 시온이 어디예요? 하나님의 성산입니다. 하나님의 전입니다. 하나님의 전에 있는데도 슬퍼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우리식으로 적용하면 교회 다니고 예수 믿어도 슬플 수 있습니다. 슬픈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마침내 제 대신 화관을, 화관이 뭐예요? 꽃으로 만든 왕관을 말해요. 제 대신, 죄는 슬퍼할 때 뿌리는 겁니다. 제 대신에 화관을, 슬픔 대신에 기쁨을. 왜 아멘 안 하세요? 절망 대신에 찬송의 옷을 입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시온에 있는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적어도 슬픔 대신에 화관을, 기쁨을, 절망 대신에 찬송의 옷을 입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이 말씀을 믿고라도 웃으셔야죠. 여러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습니까? 성경 말씀이 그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걸 믿습니까? 그러면 그 성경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침내 재 대신에 화관을, 슬픔 대신에 기쁨을, 절망 대신에 찬양의 옷을 입혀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믿음으로라도 우리는 웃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미국 캔자스 대학에서 연구를 했습니다. 이 얼음물에다 손을 집어넣고 이제 테스트를 한 거예요. A그룹, B그룹 이렇게 나눠서. 근데 A그룹에게는 아무 말도 안 했어요. 그러니까 얼음물에다 손 집어넣고 이거 있으면 얼마나 이게 손이 시리겠어요. 그러니까 막 얼굴이 찌그러집니다. 근데 B그룹에게는 그러더라도 억지로라도 웃으라고 테스트를 했는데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억지로 웃었던 그 B그룹에서 심장 박동수가 훨씬 빨리 안정화됐고 스트레스에서 회복되어지는 속도도 훨씬 빨랐다는 겁니다. 심리학의 안면 피드백 가설이라는 게 있습니다. 말은 어려운데 쉽게 말하면 그거예요. 내 표정을 어떻게 짓느냐에 따라서 감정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내가 웃는 얼굴을 지면 내가 감정도 기쁜 마음, 행복한 마음으로 바뀌고, 내가 화를 내는 표정을 지으면 내 느낌과 기분도 그렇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즐겁게 우리가 웃으면요, 우리 뇌에서 행복 호르몬을 분비하는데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요게 행복 호르몬이에요. 요게 나오면 우리가 행복감을 느껴집니다. 근데 신기한 것은 15초 이상 억지로라도 웃으면 내 뇌는 진짜 웃는 줄 알고 세로토닌을 분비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하셔야 돼요. 자꾸 제가 일부부터 그냥 이제 올해부터는 뭔가 우리 교회가 뭘 이제 해야 되기 때문에 막 아멘을 막 시키고 그랬는데 너무 그러다 보니까 제가 사이비 교주가 된 것 같은데, 예, 자꾸 아멘 하세요 그러면은 그렇게 보이니까 우리 미리 좀 서로 약속을 합시다. 아멘? 예. 15초 이상 웃으면 내 뇌에서 행복 호르몬이 분비되도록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그러면 왜 억지로 웃어도 그게 나오도록 만들었을까요? 하나님의 뜻이 거기 있는 거 아니겠어요? 정 안 되면 억지로라도 웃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세로토닌 분비되게 할게. 아멘? 근데 문제는 믿는 사람들조차 너무 안 웃어요. 웃어보세요. 여러분, 어린이들이 하루에 웃는 횟수가 얼마나 되는지 아세요? 우리 PPT 띄워줘 보세요. 어린이, 예, 물음표 몇 번일까요? 400번이랍니다. 400번. 예, 많으니까 제가 얘기했겠죠. 하셔도 돼요. 그러면 성인은, 여러분들은 몇 번 웃으세요? 성인은 몇 번 웃는 것 같아요? 10번 웃는답니다. 그 웃는 시간을 총 더해보니까 5분이랍니다. 근데 문제는 나이가 50이 넘어가면 그때부터 웃는 시간이 2분으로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처럼 이제 50이 넘은 사람들은 웃을 때 피식하고 그냥 끝나버리는 거예요. 이것도 많이 웃기로 소문난 서양의 조사입니다. 우리 동양에서 우리 한국 사람들은 워낙 근엄하고 진지한 표정이기 때문에 이것도 안 될 거예요. 제가 멕시코를 딱 갔는데요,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오우, 백발의 미녀들이, 이게 이제 컨닝하신 분들이고, 여러분 백발의 미녀들, 우리 권사님들 중에서도 백발의 미녀들이 계시는데, 예, 제가 설교를 잘 듣나 지금 테스트한 거예요. 금발의 미녀들이 저를 보고 생끝 웃는 거예요. 그리고 가슴이 벌렁벌렁 거려가지고. 근데 한 분이 그런 게 아니라, 아니 여러 번 그런 거예요. 탈 때마다 그 백발의 미녀, 아니 백발, 금발의 미녀들이 저를 보고 생끝 웃어서, 야, 이게 내가 한국에서는 안 통하지만 여기서는 통하는 얼굴이구나. 내가 이게 결혼 전에 왔어야 되는데, 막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하루 종일 기분이 좋았어요.
그 스페인계의 그 미녀들은 진짜 예쁘거든요. 그 미녀들이 딱 웃어주니까 하루 종일 기분이 좋았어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그 오래 사신 집사님하고 얘기를 했는데, 내가 엘리베이터 타는데 이 미녀들이 나를 보더니 계속 웃는다고, 내가 이쪽에서 통하는 얼굴 같다고 그랬더니 그 집사님이 <laughs> 그게 아니고 이 사람들은 처음 볼 때 웃는 게 기본이라는 거예요. 안 웃으면 나를 해코지 할까 봐 이상하게 생각한다. 그래서 처음 보면 무조건 웃어서 반응을 봐야 되는 거예요. 이게 나를 해코지 할까 안 할까. 그래서 안 웃으면 조심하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는 남자가 엘리베이터 여자 같이 타는데 내가 싹 웃으면 아마 이렇게 그거예요. <laughs> 사이코야 뭐 이럴 건데, 그만큼 서양은 잘 웃는다는 거죠. 근데 그 조사에서 5분이라면 아마 우리나라는 훨씬 적을 겁니다. 나이 50이 넘으면 2분으로 주는데 더 줄겠죠. 어쨌든 5분으로 치고요. 이걸 80으로 하면 우리가 웃는 시간이 얼마냐? 100일입니다. 100일. 내 평생에 웃는 시간이 100일이에요. 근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쓰는 이 시간들을 계산해 보니까 일을 하면서 보내는 시간은 26년입니다. 잠자는 데 쓰는 시간은 여기 나와요. 잠자는 데 쓰는 시간은 예. TV 보는 데 쓰는 시간은 조금 찔린 분이 있어요. 아, 목사님 저는 2배인데 뭐 이런 분도 있을 겁니다. 평균치. 근데 제가 하고 싶은 게 이거예요. 걱정하는 데 쓰는 시간이, 그러니까 여러분들 TV만 보는 만큼 걱정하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웃는 시간은 평생에 100일인데 내가 걱정 근심하는 시간은 7년입니다. 25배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루에 5분 웃는데 내가 걱정하는 시간은 2시간이 넘어요. 여러분, 이러니 우리가 어떻게 행복할 수가 있겠어요? 걱정하고 근심할 때는 에너지 소모가 많이 됩니다. 스트레스가 아주 강력하게 옵니다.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요. 그런데 그 시간은 2시간이 넘는데 내가 웃는 시간은 5분밖에 안 되는데 뭔 재간으로 행복해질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 저와 여러분 웃으셔야 됩니다. 근심하는 시간은 줄이고 행복하지 않으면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웃는 시간은 5분도 안 되고 하루 종일 2시간 넘게 근심하고 있으면 행복해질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심리학자요 철학자였던 윌리엄 제임스가 하버드대 교수인데요, 이분이 근대 심리학을 창시한 사람이잖아요. 이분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 빨간 글씨가 있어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뭐라고요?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 웃어서 행복해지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복해지려면 웃으라는 거예요. 내가 행복한 다음에 웃겠다? 그게 아니라 내가 웃다 보면 행복해진다는 거예요. 아멘? 예, 세상 사람도 이렇게 말하는데 우리 하나님의 자녀는 말해 뭘 하겠습니까? 그러니 제가 앞으로는요, 교회 와서도 안 웃는 분을 보면 제가 반동분자로 생각할 수는 없으니까, 뭐 공산당이면 그렇게 생각할 건데 반동분자로 생각은 못하지만, 아, 우리 집사님은 평생 행복하고는 담쌓기로 작정하신 분이구나, 제가 인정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인정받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교회 와서 웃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성 어거스틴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자 어거스틴은 성도는 머리에서 발끝까지 할렐루야가 되어야 한다. 같이 합니다. 성도는 시작. 아멘. 온몸으로 주님을 찬양하라는 거예요. 온몸으로 주님께 감사하고 기뻐하고 행복하게 찬양의 영광을 올리라는 겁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본문은 분명하게 선포합니다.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십시오. 다시 말하거니와 기뻐하십시오. 아멘. 사도 바울이 이 편지를 쓰면서 아멘 안 할 줄 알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십시오. 아멘. 그랬으면 여기서 끝날 건데 안 할 거 뻔하니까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십시오. 주님 안에서, 주님 안에서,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십시오. 다시 말하거니와 기뻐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웃을 때 이왕이면 우리의 입술로도 행복하다고 고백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아르헨티나의 전설적인 국민 가수가 있었습니다. 메르세데스 소사라는 분인데요. 이분이 뉴욕 링컨 센터에서, 카네기홀에서, 그리고 바티칸의 시스티나 성당에서 전석 매진 공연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래미상을 탔고요. 라틴 그래미상 최우수상을 여러 번 수상한 사람입니다. 근데 이분이 아르헨티나의 군사 독재 정부에 그때 시절에 있었는데 북부 시골 출신이었어요. 근데 나중에 가수가 돼서 소녀 때부터 가수 생활을 했는데 군사 정권에 항거하는 자유와 희망을 노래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공연 중에 군사 정권에 끌려가서 감옥에 들어가게 되죠. 그리고 그때 남편과 아이가 희생당하게 되었습니다. 세계의 눈치를 보고 있었던 이 아르헨티나 정부에서 죽이지는 못하니까 유럽으로 추방을 시켜버렸습니다. 그런데 이 소사가 유럽에 가서 자기 남편이 죽고 자기 아이가 죽고 너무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래 밤에 잠이 안 와. 잠을 자면 자꾸 악몽이 꿔지고 그러니까 럼주를 먹고 정신을 잃어야 잠을 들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어떻게 이분의 이제 이야기와 그 노래가 서방에 쫙 퍼지면서 엄청나게 폭발적인 인기를 끌게 됩니다. 그러니 아르헨티나 정부에서도 함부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귀국을 합니다. 그래도 염려가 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염려를 했는데, 그때 첫 번째 귀국 공연을 하게 되는데, 그때 불렀던 노래가 Gracias a la Vida입니다. 우리말로 하면 생에 감사해, 인생이여 감사해, 뭐 이 정도로 번역이 되겠죠. 한국 가사로도 번역이 되어 있는데요. 나중에 젊은 분들은 한번 찾아서 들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생에 감사해, 내게 많은 걸 주어서, 눈을 뜨면 흰 것과 검은 것, 높은 밤하늘을 수놓은 별들, 그리고 군중 속에서 내 사랑하는 사람을 온전히 알아보는 샛별 같은 눈을 주어서, 생에 감사해 내게 많은 걸 주어서, 귀뚜라미 소리, 새 소리, 망치 소리, 기계 소리, 개 짖는 소리, 소나기 소리, 그리고 사랑하는 이의 부드러운 목소리를 밤낮으로 들을 수 있는 귀를 주어서, 생에 감사해 내게 많은 걸 주어서, 소리와 글자를 주어 그것들로 단어들을 생각하고 말할 수 있게 해주어서, 엄마, 친구, 형제, 자매, 그리고 사랑하는 영혼의 길을 비추는 빛 같은 말들을, 생에 감사해 내게 많은 걸 주어서, 지친 다리로도 도시와 물엉덩이, 해변과 사막, 산과 들판을, 그리고 당신의 집, 당신의 길, 당신의 정원을 걸을 수 있는 힘을 주어서, 생에 감사해 내게 많은 걸 주어서, 인간의 정신이 맺은 열매를 볼 때, 악에서 멀리 있는 선을 볼 때, 그리고 당신의 맑은 눈의 깊이를 볼 때, 내 고정된 틀을 흔드는 심장을 주어서, 생에 감사해 내게 많은 걸 주어서, 웃음과 눈물을 주어서, 그것들로 행복과 고통을 구별할 수 있게 해주어서, 그 웃음과 눈물로 내 노래가 만들어졌지. 당신의 노래도 마찬가지. 우리들 모두의 노래가 그러하듯이 나의 이 노래도 마찬가지. 생에 감사해 내게 너무 많은 걸 주어서. 다 뺏겼는 것 같은데 아이러니하게도 비참할 정도로 슬픈 여자가 인생이여 감사하다고 노래를 합니다. 지금 현실이야 어떻든 그럼에도 생에 감사하겠다는 겁니다. 혹독한 삶이지만 행복한 이유가 있다고 고백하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행복한 환경에 태어나는 것은 내가 결정할 수 있는 일은 아닙니다. 내가 태어나 보니까 열악한 환경일 수도 있고요. 내가 태어나 보니까 군사 독재 정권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환경을 바꾸는 것은 어쩌면 내 힘으로는 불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내 책임이 아닐 확률이 높습니다. 그런데 그런 환경을 떠나서 내가 행복하다고 고백하는 것은 내 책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똑같은 환경에서도 행복하다고 고백하고 어떤 사람은 불행하다고 고백합니다. 메르세데스 소사는 그 환경에서 행복하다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열악한 환경 속에서 어렸을 때 학교를 몇 개월밖에 못 다녔던 아브라함 링컨은 이렇게 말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마음먹은 크기만큼만 행복하다. 자막이 있습니다. 띄워주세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마음먹은 크기만큼만 행복하다. 무슨 말입니까? 자신이 마음먹은 크기만큼, 내가 행복하다고 고백하는 만큼 행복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왕 고백할 거 저와 여러분 행복하다고 고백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지난 2년 동안 이 코로나 시국에 웃을 일이 별로 없었습니다. 뭐 감사거리를 찾아봐도 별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때 뭐라고 고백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절망이고 탄식이고 그래서 괴롭다라고 고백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그래도 믿음으로 나는 행복하다라고 고백하시겠습니까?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십시오. 다시 말하거니와 기뻐하십시오. 이렇게 행복하다고 고백할 수 있다면 마지막 세 번째 실천 상황에도 도전해 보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이웃에게 행복을 나눠보는 겁니다. 제가 사실 2022년 실천사항 세 개를 이게 기획할 때는 이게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안 했어요. 왜냐하면 물질을 나눠주라는 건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내 형편이 안 되는 분은 마음은 있어도 못 하잖아요. 근데 이거야 뭐 행복을 나눠주는 거니까 이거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이거 쉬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원고 설교를 작성하면서 딱 생각해 보니까 이게 너무 추상적이래 가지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뭐 행복이 뭐 내 주머니에 보여야 뭐 좀 나눠주고 이러는데. 근데 여러분, 올 1년 동안 우리 교회의 목회의 모든 중점은 우리 교회가, 우리 교인들이 행복해지는 것에 초점을 맞출 것입니다. 그러면 적어도 그만큼 우리 교회가, 우리 성도들이 행복해지면 그게 우리 주변에도 흘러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의 1년 목회 일정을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작년보다 그만큼은 행복해질 겁니다. 우리 이웃에게도 그만큼 행복이 전달되어질 겁니다. 대표적으로 5월 달에 행복한 가정 만들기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잘못하면 사이비 같이 돼가지고 이쪽 동네에서는 저쪽 동네에서는 아멘 안 하셨어요. 목사님, 우리 가정을 보면 멀었어요. 행복하기는요. 내 현 상황이 어땠든 간에 우리가 행복하다고 고백하고 행복한 가정을 만들려고 애쓰고 노력한 만큼 그만큼만이라도 행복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행복한 가정 만들기 프로젝트 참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6월달과 10월달에는 행복축제가 있을 것이고요, 11월달에는 행복한 이웃 만들기 프로젝트가 있을 겁니다. 난리 났어요. 이제 행복해가지고 이제 뭐. 할렐루야. 이 프로젝트와 이 섬김을 통해서 우리 주변까지도 이 행복이 전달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 거시적인 교회에서 하는 일 말고 우리 성도님 한 분 한 분도 각자의 삶 속에서 행복을 이웃에게 나눠야 됩니다. 어떻게 해요? 주변 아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 행복의 언어, 축복의 언어를 쓰십시오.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아는 사장님이면, 아유, 제가 사장님을 위해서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이런 말, 행복의 언어, 축복의 언어. 물론 이렇게 말씀을 하시려면 꼭 기도를 하셔야 돼요. 저는 그래서 카톡 쓸 때 마지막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이 표현을 잘 못 써요. 그러면 꼭 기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기도합니다 그랬으면 기도를 잠깐이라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카톡을 쓸 때 너무 사람들이 많이 오면 제가 그렇게 안 써요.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제가 소망합니다 그랬으면, 아, 우리 목사님 오늘 기도 안 했네, 이렇게 생각하시고, 제가 <laughs> 은혜가 충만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면 기도하는 거 믿으셔도 돼요. 그래서 제가 대부분은 소망합니다, 축복합니다로 끝내거든요. 다 기도를 못 할 때요. 근데 정말 꼭 필요하신 분은 거기다가 눈웃음을 두 개를 딱 해서 저한테 보내세요. 그럼 아, 이분은 제가 기도를 꼭 하겠습니다, 이렇게 답을 하겠습니다. <laughs> 예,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가 그분을 향해서 사장님, 제가 사장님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기도해 주셔야죠. 뭐 길게 안 해도 돼요. 1분이면 돼요. 하나님, 이 사장님 잘 되게 해주세요. 2022년은 예수 믿고 행복해지게 해주세요. 우리처럼 행복해지게 해주세요. 그렇게 간단하게 기도하면 됩니다. 그리고 진짜 그분을 볼 때마다 사장님, 제가 지금 기도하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말씀드려도 꼭 기도가 어려우신 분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요즘 경기 어떠세요? 힘내세요. 제가 응원합니다. 꼭 기도는 안 필요하잖아요. 요즘 경기 어떠세요? 왜 웃으세요? <laughs> 쑥스럽죠? 저도 이거를 써놓고 제가 가는 미용실에 그 원장님한테 이 말을 하려고 하니까 이제 야, 어떡하지?
할렐루야. 원장님 요즘 어떠세요? 아, 힘내세요. 제가 원장님 응원합니다. 아, 이게 상당히 부끄러워요. 근데 할 겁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 주위에 이 행복의 언어, 축복의 언어를 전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분이 예수 믿든 안 믿든 그걸 떠나서요, 내가 그분에게 이 행복의 언어를 전할 때, 사장님 힘내세요, 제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장님 힘내세요, 제가 응원합니다. 이 얘기를 들을 때 적어도 그만큼만이라도 그분이 행복을 느끼지 않겠습니까? 아멘. 우리 교회 오시다가 오늘 전면에 이 벽면 앞쪽에 플랜카드 붙여놓은 거 보신 분 보셨어요? 예, 못 보신 분은 나가면서 보세요. 뭐라고 써놨게요? 미래를 사는 교회는 하남 시민들의 행복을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할 겁니다. 우리도 한 달에 한 번은 최소한 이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할 겁니다. 예, 미래를 사는 교회는 하남 시민들의 행복을 기도하겠습니다. 돈도 많이 들어갔어요. 플랜카드가 엄청 커가지고 돈 많이 들어갔어요. 저것도 프레임까지 짜, 바람 때문에 다 이게 안 된대. 그래서 프레임까지 짜가지고 했냐고 돈 많이 들어갔어요. 근데 왜 했을까요? 누군가가 지나가다가 차 타고 지나가다가 고기를 보고 또는 걸어가다가 그거를 봐도 적어도 작게나마 그 순간 행복을 느끼지 않겠어요? 누군가 나를 위해서 기도한다는구나. 미래를 사는 교회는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준대. 미래를 사는 교회는 하남 시민들의 행복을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같은 맥락에서 하고 있는 겁니다. 충북 음성에 가면 꽃동네라는 곳이 있죠. 큰 돌에다가 저렇게 글씨를 새겨놨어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얻어먹을 수 있는 힘만 있어도 그것은 주님의 은총입니다. 여러분, 얻어먹는 게 뭐예요? 동냥해가지고 거지들이 구걸해서 먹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구걸해서 먹는데 무슨 거기다가 하나님의 은총까지 갖다가 붙입니까? 아니, 구걸해가지고 동냥해서 먹는데 무슨 거기다 굳이 하나님의 은총을 들먹입니까? 그런데 그렇게 말한 이유가 있습니다. 한 신부님이 하루는 보니까 할아버지 거지가 동냥을 해가지고 다리를 쩔뚝쩔뚝거리면서 가느시는데, 아니 본인이 드실 것보다 훨씬 엄청나게 많은 양을 동냥을 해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따라가 봤어요. 그랬더니 산 모퉁이에 움막이 있는데 거기에 딱 들어가는데 호기심에 이 신부님이 그 거적대기 문을 이렇게 열어보니까 충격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 천국이 거기에서 벌어진 거예요. 거기 보니까 18명의 거동이 불편한 거지들이 있는데 이 할아버지 거지가 그 사람들의 동냥까지 준비하다가 그걸 먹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분이 최규동 할아버지인데 일제 징용에 끌려가가지고 몸이 상했습니다. 다리도 절개됐어요. 그러니 일도 못하고 나이도 많고 그러니 구걸해가지고 동냥해서 먹고 사는데, 자기보다 처지가 더 어려운 18명의 거동이 불편한 거지들을 동냥에다 먹이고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화려하고 대단한 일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대단하지 않은 이 구걸해서 음식을 나눈 것, 적어도 동냥한 음식을 나누는 것, 18명에게는 행복을 나누는 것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아무리 작아도요, 누군가에게 행복을 나눌 수 있습니다. 예, 내가 웃는 그 모습을 통하여 누군가는 행복해질 수도 있습니다. 내가 행복하다고 고백할 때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아유, 뭐가 행복해, 저 사람은 나보다 형편이 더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우리가 믿음으로 내 환경을 초월해서 행복하다고 고백할 때 누군가는 그거를 보고 도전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축복의 언어, 행복의 언어를 전달할 때 그 이야기를 들은 사람이 적어도 그만큼만이라도 행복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 행복한 교회를 위한 이 세 가지 실천에 동참해 보시면 어떻겠습니까? 우리 찬양 드리겠습니다.